14살 남. 14살이면은 중학교 1학년이야? 아, 중2죠, 중2. 156에 45. 추리닝 성애자. 추리닝 성애자는 추리닝만 입으세요. 그냥 내가 뭘 해줘 이 새끼야 이거. 아니 이 바지를 꼭 입어야겠냐 친구야? 뭐 지금 치마야 이 새끼야. 치마 치마 아주 치마야 그냥. 이게 뭐야. 치마를 올리고 안녕하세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얼마나 길게 입었으면 이게. 아이고 아이고 뭐해 뭐해 이 새끼야. 이거 작잖아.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이걸 왜 접어 올렸어? 너 지금 이게 약간 이런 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지금 티가 저 겉에 맨투 이거 자켓보다 크잖아. 그냥 스키니진 아니다 트렁크 팬티 입은 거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줘. 그러면 안 돼. 봐봐, 이 안에 티가 너무 커. 이거 좀 그만 입어 친구야. 이 티는 입지 마. 어우 씨, what the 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는 뭐야 이거는 전선은 안 돼. 아우 너무 작아 친구야. 안 된다. 찝찝해. 답답해 막 그냥. 이거 봐봐 얼마나 답답해. 막 여기 다 낑겨가지고 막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내가 볼 때는 판도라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가야 돼. 판도라 들어갑니다. 너무 봐주면 안 돼. 엄마 협찬으로 할게요. 또 어떤 느낌을 내려고 하는지 알겠는데 그게 아니야 이게. 이건 판도라가 맞아. 넘어가면 안 돼. 16살 여자 152에 42kg. 옷을 좀 더 잘 입고 싶어요. 지금도 잘 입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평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볼게요. 16살 152에 42kg. 신발이 좀 아쉽네. 그지 않아요? 이 신발이 청바지에 뭐 롱가디건에 티까지 괜찮은데 아 신발이 너무 너무 아우 좀 너무 그랬어. 올드해 신발이. 아, 이건 너무 넣었다. 뭐 속옷 안까지 넣은 것 같은 기분이야. 저기 뭐 양말까지 넣은 기분이야. 너무 많이 들어갔어. 요거는 좀 빼줘야 돼. 숨을 못 쉬잖아. 삼촌이 봤을 때는 물론 오하이오를 맞춰 잘 들어갔는데 너무 많이 넣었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이거 좀 더 빼줘야 돼요. 그리고 이 손 요거는 좀 안 롤업 안 해도 될 것 같아. 좀 빼줘요. 알겠죠? 이 이불이 약간 우리 할머니랑 이 셔츠 엄청 좋아하네. 뭐 요런 거 좋아하는구나. 약간 바람 불면 쓰러질 것 같은 요런 얘기, 이렇게 여리여리한 거 좋아하는구나. 근데 좀 어린 친구들 요런 거 좋아하기는 해. 그죠? 나쁘지는 않은데 자꾸 셔츠를 돌려막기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셔츠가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이 셔츠만 입지 마. 내가 볼 때는 162에 52kg가 비율이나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다리도 길고. 그러니까 신발 선택만 잘해주면 될 것 같고, 뭐 캐주얼하거나 아니면 러블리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얗고 긴 생머리에다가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너무 크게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 원피스는 입으면 여기 중간에 허리에 그걸로 약간 좀 핏을 잡아주고 라인이 나쁘지 않아요. 레깅스에 셔츠 입었잖아요. 레깅스 핏을 보니까 나쁘진 않거든요.
친구 같은 스타일은 약간 어떤 스타일 잘 어울리냐면 여기까지 오는 치마에다가 양말 올려 신고 위에는 약간 좀 크게 떨어지는 뭐 니트에다 오버핏 셔츠 입고 뭐 떡코 같은 거, 뭐 더플코트 뭐 이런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신발 자체만으로도 그냥 성숙해져 버리니까 이런 거 말고 뭐 스니커즈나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 평점을 주자면 나는 5점 만점에 2.8점. 네. 전체적으로 본인이 입고 싶은 거 이런 거 알겠는데 사진이 일단 너무 전시사진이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본인이 너무 이 셔츠만 입고 있어서 좀 다른 걸 좀 시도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저는 2.8점 주겠습니다. 07년생 13살이면 중1이죠? 163에 45. 야, 뭐 중학교 1학년이 벌써부터 이렇게 키랑 몸무게가 이렇게 되네요. 내일 가을맞이 쇼핑 좀 해보려는데요. 참고해서 똑똑하게 소비하려고요. 정신없는 사진 죄송해요. 제가 이런 걸 좋아해서요. 사진이 약간 뭐 로마 시대에서 찍었나요? 시간여행자야? 왜 이래? 필름 사진이야 뭐야? 안 보여. 진짜 강아지도 돌고 나도 돌고 네 얼굴도 돌고 있다 친구야. 돌아 돌아 그냥 돌아 돌아 다 돌아버려 그냥 안 보여. 아, 왜 이래? 어우 씨, 뭐야 이거 벨트. 이 벨트가 아직도 있어. 어? 이거 옛날에 그 이효리 씨가 저스트 10 미닛 할 때 유고걸 할 때 차던 벨트 아니야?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냥 하나도 그냥 하나도 정신이 없어. 평점은 없습니다. 네, 너무 정신이 없어. 이거 좀 제대로 보내줘요. 사진 좀 제발. 왜 이래? 05년생 여자 172에 172.1. 아니 점 1을 왜 이렇게 어렵게 써? <laughs> 44kg. 그랬어요. 어이구. 그램. 자, 뉴질랜드 사는 05예요. 꾸미는 것도 잘 못해요. 내년에 한국 가기 너무 설레요. 한국 돌아가면 이쁜 옷도 살 거예요. 첫 번째 사진은 그냥 발레 시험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신발은 한 개밖에 없어요. 신발 어울릴만한 것 좀 알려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중 패평을 신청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 1번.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는
그랬어요.
이 기프티콘을 캡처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돼 친구야. 발레하다가 교통사고 난 바지를 입고 있어. 엄지가오 뭔데? 그냥 너 여기 지금 여기 이거 청바지 한 단마다 다 그 산 오르듯이 여기 하나 찍고 올라오고 찍고 올라오고 그냥 바지를 없애야 돼.
어떤 이런 슬림한 몸을 갖고 왜 이렇게 피지컬 낭비를 해요? 쩡대샵에 오세요. 쩡대샵 옷으로는 어떻게 얘기 못하겠지만 본인이 어떤 걸 입으면 괜찮을지 알려주겠습니다. 제가. 예. 이거는 판도라 들어갑니다. 예. 축하 안 합니다. 예. 사진이 또 있었어요. 오, 쉣. 사진이 있었네요. 미안합니다. 좀 더 볼게요. 너무 짜증나서 몰랐어요. 다음 사진이 있는지. 아, 그래. 훨씬 낫잖아. 다른 사람이야 그냥. 봐봐. 아니 그냥 조금만 그냥 옷 같은 것만 입어도 봐봐. 응? 훨씬 낫잖아 이게. 이것도 이상하지 않아? 팔이 왜 이렇게 길어? 거의 자크인데? <laughs> 아 근데 봐봐. 훨씬 낫잖아요. 그나마 나요 이게. 그나마. 뭐야 쫀쫀이야? 아, 왜 이래 이거. <laughs> 신발을 좀 사야겠네. 아 근데 다리가 엄청 길다. 야 이거 조금만 재빠르면 비 안 맞겠는데? <laughs> 근데 요즘 이런 연한 청치마에다가 갈색깔 벨트는 잘 안 하거든요 사실. 아니 이런 다리를 갖고 왜 저렇게 옷을 입는 거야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이거 봐봐. 다리가 이렇게 예쁘고 긴데 왜 옷을 이렇게 입어? 웬만한 아이돌이랑 비벼도 돼 진짜. 이 정도면은. 본인은 레깅스만 입어. 그냥 레깅스에다가 위에 니트, 두꺼운 니트 같은 것만 입어도 돼요. 진짜 말랐구나. 핏하게 입어 친구는. 핏하게 입으면 돼. 훨씬 괜찮구만. 발레 끝나 쇼핑하러 가서 스타킹 신고 있음. 진짜 옷을 아예 잘 모르는구나. 그 친구는 진짜 어떻게 부모님하고 같이 동행해서 옷 골라주는 컨텐츠 할래요? 아니 이런 피지컬을 갖고 왜 옷을 이렇게 입지? 이거 둘이 만나기는 좀 그러니까 그 부모님을 동행해서 같이 가죠. 예, 그 여자 뭐 동대문만 가도 해줄 수 있어요. 이 친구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너 한번 가자 옷 사러. 오빠 아니, 오빠래. 삼촌이 만나서 해줄게. 일단 그럼 와서 얘기하자. 너희 안 돼. 옷을 이렇게 입고 다니면 안 돼. 야 진짜 이런 어떤 이런 비율과 몸매를 갖고 있는데 이렇다는 건 너무 아쉬운. 5점 만점에 보류하겠습니다. 보류. 아, 너무 아쉽다 이거는. 쩡대샵에서 만나서 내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알려주고 보여주고 이거 사라고 해줄게요. 예, 오시면. 데일리 룩 피드백 해주세요. RECW. 그러니까 돌듯이 너 돌아가 그냥 이 새끼야. 이게 뭐야? 뭐 하는데? 어? 돌듯이 너 돌아가 임마 그냥. 어? 상의 무텐다드, 하의 무텐다드, 신발 프로스펙스, 액세서리 커버낫, 총평, 그냥 너 텐다드 이 새끼야. 어? 뭘 봐줘 뭘 이 새끼야. 뭘 해줘 내가 지금 이거를 보고. 어? 이게 지금 추리닝에다가 뭐 알겠는데 무난해요. 예, 무텐다드를 위에 다 입었기 때문에 텐다드 느낌입니다. 예, 아유, 허씨 무풀이잖아 친구야. 어떡하냐.
할 말이 없는 거야. 그 말은 즉슨 해줄 게 없단 얘기야. 할 말도 없고. 아, 야, 치기도 좀 그렇다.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5점 만점에. 아, 몰라. 아, 왜 이래. 왜 이렇게 동정심을 사, 짜증나게. 아, 얘 막 밥도 안 먹었을 것 같아. 뭐 안 좋은 일 있는 것 같고. 아, 씨.